5년 전 연탄구이 돼지고기집에서 그녀를 처음 본 날을 기억합니다. 정수리까지 땀에 젖은 저의 모습에도 이 차를 가자는 말에 기꺼이 콜 해준 그녀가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연인이 되었습니다. 소중한 분들을 모신 이 자리에서 나 강봉혁은 누구보다 행복한 부부가 될 것을 맹세합니다. safe so i choose love i choose love oh, this heart is still beating joy is got t o b r e a t h i n breathing 맨날 오늘 결혼 축하하고 오늘 이 세상에서 너가 제일 예쁘단다 축하해 안녕하십니까. 신부 아버지 양중화입니다 지금 이 순간이 마음이 영원히 변치 않고 행복한 가정 꾸미기를 바라면서 두사람의 결혼을 원만히 성사되었음을 여러분 앞에서 엄숙히 선언합니다. Still beating, Joyce God. 은나의 안녕. <laughs> 내가 번날 중에 가장 이쁘게 내 앞에 서 있는 너를 보니 많이 상상했음에도 불구하고 기분이 이상하다. 이렇게 은나의 남자친구에서 남편이라는 이름으로 다시 시작하게 되네요. 어머님들이 흔히 말하는 아유 남편이 완전 남의 편이야가 아닌 은나 항상 사랑받은 키가 나는 사람으로 대해 주실 거죠. 대답해 주세요. <laughs> 그 대답 믿고 제 친구를 보내줄게요.